문법 같은 경우에는 기출에 나왔던 문법들이 그대로 출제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. 문장의 유형 같은 것들을 바꿔서 그 문법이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문법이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들 기출 문법을 한번 살펴보면서 그 문법에서 뭐가 나왔고 그 문법에서 요구했던 포인트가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는 작업이 어, 이 얼마 안 남은 기간 동안에 문법을 공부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쓴 문법책 중에서 뒷부분에 오 개년, 육 개년 동안 나왔던 문법 문장들을 잘 정리해 놨습니다. 제가 한 이 주, 삼 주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그 뒷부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거기 나와 있는 문장만 잘 살펴보셔도 여러분들이 문법 공부가 아주 수월하게 마지막으로 정리되는 것들이 굉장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. 카페에 그 자료들을 올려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께서 다운받으셔서 어, 남은 기간 동안 그 문법들을 한번 정리해 보신다면 남은 기간 동안 훌륭하게 정리를 하시는 어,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이미 합격하셨습니다. 화이팅!